사람들이 그냥 자기네가 저기 넣어놓으면 불편해 죽겠구만.
하나, 둘, 셋.
이렇게 놓으면 되고. 이걸 통째로 넣어놓으면 사람이 힘들지.
아, 뭐가 날라갔는데?
뭐가?
아닌가? 몰라. 뭐 날라가는 것처럼 보였는데 내가
여기가 떨어졌을 수도 있어. 아까 비 온 거 봤어?
나 올 때 비 왔어.
비 와가지고 내가 문 닫았는데.
나 올 때 비 오던데?
지금도 와?
나 올 때까지는 왔어.
지금도 온다는 얘기네.
많이 오는 게 아니라 그 찔끔? 왜 많이 왔었어?
아까는 두두두둑 소리 나게 떨어지더라고.
어, 뭐 엄청 조금 온 건 아닌데 오긴 왔어.
이거 너무 많아.
이 날치알 좀 드셔.
아, 날씨가 누구 좋아한다.
뭐 나라면 좋아하는 건가? 먹어보는 거지. 집게 집게 줄게. 집게 써, 엄마 집게. 왜 집게 안 쓰고 그걸 쓰고 있어?
이거 얼고 있는 거야?
안 얼어 있어.
잘 안 나오는데. 소금 넣어야지.
날치알은 미리 꺼내놔야 되는구나. 날치알 같이 먹으려고 했더니 얼어 있어. 지퍼백은 언제 넣어놨대?
아, 지금 넣으려고. 저거 빼려고. 저게 영 불편해서. 여기가 바람이 있구나. 아니야.
안에가 바람이 있으니까 안 까지네.
음.
이 이중으로 된 게 좋은데. 잘 이게 다야 고기는?
음.
얼마 없네. 아.
괜찮아. 엄마 다 먹어.
아니 먹는 거야 뭐 먹으려고 그러지.
엄마 다 먹어 천천히. 놔둘 테니까. 놔둘 테니까 엄마 천천히 먹어.
뭘 놔둘 테니까 뭐 천천히 먹어.
그거 갈비살.
아니, 갈비살만 말하는 게 아니라 고기가 있잖아.
나 닭다리살 시켰어. 난 닭다리 먹을래.
어디서 닭다리살 시켰어?
그냥 냉동 그 브라질산
그것도 막 대단히 그거야?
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. 갈비살 엄마 다 먹어. 난 갈비살 못 먹겠어.
미친놈.
사람 입맛이 이렇다니까. 사람 취향이 다 다른 거야. 나도 가끔 먹으면 맛있을 수도 있어.
이거 소금 뭐?
여기 있어. 국물에 한번 담가 먹어. 그냥 먹지 말고.
뭘 담가 먹어?
처음 했을 때처럼 촉촉하지 않아. 맨 처음에 이거 했을 때 있잖아. 그때 게 제일 맛있어.
너처럼 이렇게 삶으면 맛이 없다고 내가 얘기 안 해. 센 불에서 하다가 그래야 촉촉하고 그 진짜 맛있다고. 삶는 방법이 다 다르다고.
아니 지금도 이상하진 않은데 그때가 더 맛있다 이거야 그냥.
아 근데 그래. 원래 그렇다고.
아 이거 처치곤란이네 이거.
그 사람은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.
유하영이도 재판이 제대로 안 된 게 스님은 자기가 원하지도 않은 변호사가 와서 그 저기 진술한 거 그거 이- 이- 무효다 이거야. 그거 막 소, 고소 싸우다가 검사하고 싸우다가 변호 저기 탁 켜고 사임하고 나가버렸대. 그런 일이 세상에 없었대요. 이때까지 하면서 저렇게 되면 변호사 자격도 저 사람 날아갈 수도 있다 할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라는데 뭐 직을 걸고 했다는 얘기지 이게. 지난번에는 마누라가 파행을 시키더니
상온에서 삼십 분 정도 해동을 해야 되는구나, 이게.
그 냉장고 넣어놓으면 되지. 냉장고.
아니, 지금 그럴 게 아니라 먹기 전에 꺼내놔야 된다고.
아니 그러니까 저거 잘 안 녹아서 미리 미리 꺼내놔야 된다고.
어.
뭐 저녁에 먹을 거면 미리 그 지금 꺼내놔야 되는 거지. 생각보다 냉동실에 그 냉장실에 있으면 금방 안 녹아.
그 기름 버리지 말고 나 줘.
안 그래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.
응. 그걸 써야겠어, 아무래도.
계란 후라이 먹으려고 한 거 아니야.
계란도 그렇고 이 날치알도 넣게.
계란 후라이에 딸기를 넣으면 되겠다.
응.
살짝 얹으면 금방 먹을 거 아니야.
어.
오늘 안 봐서 다른 데 갔나 보다.
그니까 딴 데 갔나 보네.
어?
멀리 갔나 보네.
멀리 간다고 그랬다고?
멀리 갔나 보네. 아직 안 오시는 거 보니까.
나도 창피해서. 지글지글지글지글. 맛있어 보이지? 먹어봐. 이거 두 개 구워야 될 거 맞네?
두 개 구우면 한 삼백 그램 될걸? 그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.
하나는, 하나는 작아. 하나는 얼마 안 되고, 하나는 좀 있는데 하나는 얇던데?
그럼 한 이백 얼마 되겠네. 음, 그럼 뭐 한 이백 얼마 되겠네.
김치, 김치.
그 김치 아니야?
아니, 볶음밥 고추를 먹어야 돼. 아, 고추를 먹어야 돼.
아, 이쪽으로 와서 먹을래? 의자 빼줄까? 아니면 얘를 좀 치워줄까? 옆으로? 근데 이거 올려놓으니까 엄마가 불편하네. 같이 먹으려니까. 그지?
이렇게 하고 먹어.
이렇게 좀 옮길게. 어때?
됐어? 밥을 먹어라. 아이고, 아이고.
그 냄비 계속 써야 돼?
왜? 왜 안 하자?
아니야. 안 써도 되면 이 접시에 옮겨줄까, 고기를?
어, 다른 접시.
왜? 내가 먹던 거라서?
아유, 그거 날짜 그랬잖아. 이렇게 하면 금방 식을 것 같은데?
금방 식겠지. 그게 좀 아쉽긴 하겠다, 그러면.
너 해서 먹어. 고기 좀 줄까?
나 안 먹을래.
고기 내 생각보다 많다. 한 개만 해야 되겠다.
하나에 백 그램 넘어. 한 줄, 한 줄에.
그러니까 한 줄 먹어야 되겠다. 구우니까 많냐?
음.
많아 보이네.
은근 양이 된다니까.
엄마 이러다가 날씬해져가지고
뭐.
엄청 날씬해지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지.
좋은 거 아니야, 그럼 엄마는?
좋지요. 근데 저녁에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상관없어. 저녁이든 아침이든 뭐.
나 지금 살을 좀 빼긴 빼야 돼.
저녁을 일찍 먹고 나가. 엄마가 밥을 먹고 한 그래도 몇 시간 있다가 자야 좋은데 갔다 와서 먹고 자면 시간이 너무 늦잖아.
근데 저녁에 얼마 안 먹어. 그래서.
아니, 그게 아니라 소화시키는데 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이 필요하잖아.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 자는 게 좋으니까. 엄마가 일곱 시에 먹어도 열한 시, 열두 시에는 자야 되는데 그 최소 그때까지는 버텼다가 자야 되는데 엄마 막 아홉 시, 열 시 막 이렇게 먹으면 거의 막 새벽에 자야 되잖아. 어, 이거 왜 이렇게 썩, 써, 날씨야.
어, 그래서
이거 맛없을 것 같은데? 냄새부터가?
맛 없을 것 같아?
음,
맛 없을 것 같다고?
음.
왜?
이게 먹어볼래?
아니? 기름 너무 적은가? 날치알?
음.
날치알 맛없지. 계란을 하면서 고윤지라니까.
여기다 지금 계란 또 해볼까?
나는 계란 후라이라고. 날치알 그렇게 맛없어.
음.
그닥 안 좋아해, 나, 나 날치알을.
나도 이제부터 안 좋아하려고.
근데 언제 좋냐? 그 밥
밥 비벼 먹을 때?
그냥 말고 돌솥 비빔밥 같은 거 할 때 그때 톡톡 터지는 건 좋아.
어. 식감으로?
음. 짤을 별로 안 좋아.
양이 많다, 이게. 오십 그램인데 그냥 이렇게 한 끼 먹기엔 생각보다 양이 많네. 엄마 말대로 약간 밥에 살짝 먹는 그런 느낌으로 먹는 게 더 낫겠다, 이거. 톡톡 튀는 계란을 먹어봐야겠다.
전에 횟집 같은 데서
음.
뭐 돌솥볶음밥인가 이런 거 나오잖아.
어,
사이드 메뉴야.
어.
거기 날치알 들어가는 건 좋아해. 익히기도 하고 철철철철 튀니까.
음. 지금도 뭐 톡톡 씹히긴 해.
그래서 김하고 그렇게 싸먹잖아 왜. 밥에다가 김에다가 날치알 얹어서.
음.
아 매워 씨.
맵다고?
고추가 이거 엄청 매워.
음, 이걸 먹을 때가 아니야.
아 기름진 거 좋아하나 봐.
먹어, 많이.
아니 내가 왜 이거 그 살보다 넌 이 살 싫다잖아.
음.
느끼해도 이 살이 나.
그러니까 취향인 거지.
고기는 꼭꼭 안 씹을 수가 없다.
왜?
안 씹으면 안 되니까.
안 넘어가?
뭐 넘기면 넘기겠지 뭐. 고기 다 먹었어?
어.
영양실조 걸리는 거 아니야? 그러다가?
영양실조 걸릴 일이 어딨어?
아니 불균형.
나 밥도 먹어. 저녁마다 밥 한 숟갈씩 먹어. 크게 한 숟갈.
크게 안 줄까?
어.
근데 채소 반찬 아예 안 먹잖아.
음. 근데 생각보다 먹을만 하네.
먹을 만한 거 뭔가 알아.
아니, 이게 말, 먹을만 하다고 지금.
응. 그, 비타민 결핍이 엄청 안 좋다잖아.
간에 비타민이 넘치게 많잖아. 괜찮아. 영양제도 뭐 먹고.
속도 튀어?
야, 양간까지 먹잖아.
그거 왜 그렇게 먹어?
원래 소간을 먹으려고 했는데
소가는 그때그때 사야지. 양간도 그럴 거야. 간 같은 거 함부로 그렇게 하다 큰일 나. 병 걸려.
냉동시켜서 먹어. 네, 냉동시켜서.
냉동시키는 과정에서 어떤지도 모르는데 뭐.
그렇게 치면 딴 것도 다 못 먹지.
딴 거는 그래도 구워 먹고 이러니까 근데 센 걸 먹는 거잖아. 내 말은. 그러니까 더 위험하다는 거지. 센 걸 그렇게 또 얼렸다가 해동해서 센 걸 먹는 거잖아. 해동 과정도 그러니까 균이 들어갈 확률이 많다는데. 내가 익히는 거면 이렇게 말 안 하지.
이제 해동을 뭐 오래 하는 것도 아니고 거의 언 상태에서 그냥 막 꿀떡꿀떡 먹는데 뭐.
그러니까 살 수 있으면 앞으로 센 거를 먹지 마.
익혀 먹으면 더 맛없어.
센 거 먹, 그, 그런 거 사지 말고 센 걸 먹으려면 정성을 들여서 정육점 가서 센 걸 사서 먹어 차라리.
한우 소간은 먹고 싶지 않아서 그래.
외국에 뭐, 뭐 좋은지 나쁜지 어떻게 알아? 똑같이 사람이고.
똑같이 사료 먹은 게 아니라 사료를 안 먹인 애로 사니까 그렇지.
먹을까?
그렇게까지 못 믿으면 딴 것도 다 못 믿지. 어떻게
그렇게까지 먹은 이유가 뭔데? 나 식습관 진짜 마음에 안 들어. 진짜 싫어.
해보는 거지 뭐.
해 먹은 것도 왜 이렇게 극단적으로 해? 좀 섞어서 먹으면 되죠.
그런 식단이니까 극단적이고 말고 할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먹는 거지.
너무 싫어.
내가 엄마보다 더 다채롭게 먹어 사실. 나는 막 바다에서 난 것도 먹고, 어?
됐거든. 그 정성으로 딴 거야, 딴 거. 법은 그냥 해, 해주는 거 맛있게 먹고. 응?
내가 뭐 이거 먹고 하는데 시간을 많이 쏟는 것도 아니고 엄마가 뭐 엄마가 뭐 하고 이러는 것보다 이게 훨씬 시간 덜 걸리는구만 솔직히.
그 정도면 많이, 그 정도면 많이 썼는 거지.
펜도 하나밖에 안 쓰고 맨날
그러니까 엄마가 해주는 거 먹으면은 이 시간은 소비 안 해도 될 거 막 삶아야지, 뭐 해야지, 찍어야지, 사러 가야지, 사러 가야지.
삶고 찍는데 얼마 걸리지도 않는데.
근데 또 센 거 먹는 거 불안해 죽겠구만 나는. 그래도 이 고기 같은 게 처먹는 거 그나마 나아. 간 그거 너무 싫어. 간. 간이야. 아니 삶아 먹는 고기를 사.
한우를 다 냉동실 상태에서 들어오는 거야. 엄마가 뭘 먹든 간에 마트에서 사는 고기 다 똑같아.
그러니까 삶아 먹는 걸 사라고. 그러니까 내 말은 센 걸 먹는.
엄마가 식당에서 고기를 구워 먹어도 똑같다고. 그 고기도 다
내가 구워 먹는 거 갖고 그래 지금? 센 걸 먹지 말라고 센 걸.
엄마 한우 소간도 먹잖아.
내가 언제 소간 먹어?
뭐 가- 곱창집 가고 이러면 먹을 거 아니야. 천엽이든 뭐든.
간 안 먹어. 간 싫어요. 옛날에 눈에 좋다서 좀 먹어볼랬는데 맛없어. 센 거 그리고 불안해서 잘 안 먹어.
너무 불안할 필요 없어. 나 건강해. 만약에 만약에 아파도 별로 안 아프고 병원 잠깐 갔다 오면 나아.
어차피 센 거 먹지 마. 센 거 싫어.
센 거 얼마나 먹는다고 뭐 거의 먹는 것도 없구만.
구워 먹는 거 사, 구워 먹는 거.
간 말고는 다 센 거 없는데 뭐 다 구워 먹지.
어, 간 사지 마.
그러니까 딱 간 하나잖아 센 거 먹는 게.
아, 맛있는 거 다 놔두고 왜 이러고 사는지는 모르겠어. 그것도 한참 젊은 나이에 맛있는 거나 먹고. 진짜 마음에 안 들어. 응. 맛있는 것도 먹고 그게 인생이지. 너 이래갖고 백오십 살 살 거지. 넘도 없이 뭐 백오십 살 살면 뭐야. 너 실제 자기 생명이 짧아질 수도 있다더라. 관리해야 되는 게 맞을지도 모르긴 하지.
식습관 때문에 빨리 늙는다잖아.
응?
식습관이 안 좋아서 빨리 늙는다잖아, 우리 나이대가. 엄마보다.
우리 식습관이 뭐 뭐가 그렇게 옛날에 좋아서 풀떼기나 먹었지.
그러니까 역사상 부모보다, 그러니까 부모 세대보다 빨리 늙는 세대라잖아.
왜 식습관이 안 좋은지 알아? 자극적인 거 고기 이런 거 많이 먹어서 그런 거지. 차라리 자연식을 먹으면 아니지. 이거는 고기
이게 자연식이지, 엄마.
자연식 중에서 편집된 편중된 자연식이지. 그러면 야채도 먹어야지 자연식이야.
수박도 먹잖아.
수박은 과일이지.
다? <laughs> 참나. 복숭아 먹어.
엄마 내가 덜 늙었다면은 옛날에 고기도 너무 안 먹어. 풀떼기만 먹어서 그래.
아니, 점점 노화가 늦춰지다가 요즘 사람들이 치킨, 피자, 떡볶이 이런 걸 하도 먹어대니까 빨리 늙는 거라고. 이런 걸 먹어서가 아니라 그거지.
그건 아는데 너무 그러니까 이렇게 그렇게 한다고.
엄마. 동물 키울 때 사료 먹, 뭐 먹여?
아니 그냥 내 말은 치킨 피자 이런 건 알겠어.
곡물 먹이잖아, 곡물.
근데 고기 먹으면서 채식도 좀 하면 되는 거죠. 그게 뭐 어때서 그렇게 극단적으로 안 먹고.
내가 이렇게 뭐 안 먹어봤자 뭐 얼마나 하겠어. 그냥 좀 참고 그냥 봐. 아니, 참을 것도 없어. 그냥 그러려니 하면 되지 뭘 그렇게 그래.
응, 그렇게 하는 거죠.
내가 뭐 이거 만들고 뭐 하고 하는데 뭐 막 그렇게 막 힘들게 하는 것도 아니고.
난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어. 고기 삶아서 먹고,
아니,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.
그 고기 삶아 먹고 밥도 먹으면 좋겠는데.
내가 그래서 엄마 아빠 보고 이렇게 하라고 안 하잖아.
그러니까 밥도 먹고 하면 되는데 왜 그렇게 한쪽으로만 먹냐고.
밥도 먹잖아. 저녁마다 밥 먹는다니까, 한 숟갈씩. 크게 한 숟갈 먹어.
양념된,
한 숟, 크게 한 숟갈이 엄마 평소에 먹는 밥이랑 비슷해.
양념도, 양념된 걸 아예 안 먹구나.
양념 안 먹으려고 하지. 음료수도 안 먹잖아.
음료수는 안 먹어도 돼.
양념이랑 음료수랑 나한테는 똑같아, 내가 보기엔. 그냥 뭐 좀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최대한 안 먹으려고 하는 거지 뭐. 이 양념도 다 설탕 범벅이잖아, 사실.
어?
여기도 설탕 엄청 들어가 있잖아.
맞아?
그래서 안 먹는 거라고. 그걸 안 먹으려고 노력을 해보는 거라고. 그런 의미야, 그냥. 그렇게 생각해줘. 막 왜 그럴 수도 있잖아.
몰라. 어떻게 하면 좋은 건지.
비건보단 낫지 그래도.
내가 생각하기에 어떤 쪽으로 치우치는 건 좋은 것 같진 않아.
생각보다 그렇게 치우쳐서 먹지 않는다니까. 영양 성분적으로 보면.
기름 흘렸다.
내 땀 아니고?
아, 나 말이야. 뭐야.